창의 융합형인지, 창의 융합적인 능력이 있는지, 디지털과 소통 협력 역량이 있는 건지, 자기개발, 글로벌 시민, 이런 점들이 동국대에서 선호하는 인재상이에요. 안녕하세요. 맘띵입니다. 오늘은 이제 2024학년도 동국대 입시 전형과 주요 전략, 그 다음에 동국대에 합격한 선배님들의 생기부의 특징과 인재상을 어떤 인재로 선호하는지, 자, 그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024학년도 동국대 주요 변경 사항에서는 일단 Do_Dream 전형과 논술 전형이 축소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크게 축소가 되지는 않았고요. 이제 Do_Dream 전형과 이제 Do_Dream 소프트웨어 전형은 12명 축소, 논술은 13명의 축소가 되었습니다. 자, 논술 전형 수능 최저 완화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완화가 되었습니다. 인문계열 같은 경우 2023학년도 같은 2합 4등급이었는데 2024학년도 2합 5등급으로 완화가 되었고요. 경찰행정학부는 자, 국수 0, 2023학년도는 국수 0, 2합 4등급이었는데 2024학년도는 똑같이 2합 4등급이전 국수 0 3 반영 연영 확대하였습니다. 일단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인문 마찬가지로 2합 5등급, 그래서 1등급에 완화가 되었습니다. 논술은 지금 작년부터 좀 재미가 좀 솔솔했고요. 2023학년도에서도 논술을 준비한 학생들의 논술을 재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비 고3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미 예비고의 결과 나오잖아요. 그래서 생기부를 제가 분석을 하면서 좀 대학교 학교를 좀 높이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좀 논술 한번 준비해보라는 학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학생이 이 내신으로는 도저히 예를 들어서 중경외시라인을 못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중경외시 가고 싶어. 근데 얘가 봤더니 논술은 제가 봤을 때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학생들 같은 경우는 저 논술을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작년, 재작년 매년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논술도 고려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회균형 통합 전형 전형명 변경이 있고 지원 자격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자, 2023학년도는 고른 기회 통합이라고 그랬는데 2024학년 기회균형 통합입니다. 여기에 누가 이제 포함되었냐면 서해 5도 학생과 자립 지원 대상 아동 지원 자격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정시 모집에서도 변경 그 세부 사항에 있어서 특히 영어 2023학년도는 20% 반영했지만 2024학년도 때 15%, 그래서 5%가 축소가 되었고요. 한국사 같은 경우도 말 그대로 등급별 감점 기준으로 적용이 되었습니다.
특히 영어 같은 경우는 2024학년도 입시에서 큰 변화 중에 하나라고 하면 영어 반영 비율이 많이 좀 낮아졌다라는 점, 이런 점이 있어요. 하지만 영어 반영이 낮아졌다고 해서 절대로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라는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예비 고3 학생들 생활기록부를 분석을 하면서 11월 달 모평, 그 다음 9월 달 모평도 같이 보내달라고 하고 보면 아이들이 일반적으로 영어에서 취약한 학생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 이유가 영어가 절대평가이고 영어 반영 비율이 줄어들기 때문에 영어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절대로 그건 아닙니다. 영어는 최소 못해도 2등급 이상은 나와줘야 된다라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2023학년도 신설 모집 단위에 AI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와 한국음악과가 이제 설립이 되었는데요. 자, 2023학년도 AI 융합대학 즉 213명을 성악하게 선발하고 있습니다. 자, 동국대 학종의 꽃 대표적 Do_Dream 전형이라고 하죠. 모집 인원은 500명을 선발하고 있고요. 자, 1단계에서 3.5에서 4배수 면접이 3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3.5배수 모집 단위는 법학과, 경영학과, 전자전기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는 3.5배수고, 이제 나머지는 이제 4배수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제출 서류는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었기 때문에 학교 생활 기록부만 제출하면 됩니다. 정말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되니까 저 너무 좋아, 정말. 아, 정말 뛸 듯이 제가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어떤 분은 그래요. 아, 자기소개서 그래도 첨삭하면서 수입이 줄어들지 않냐라는, 저는 그것보다도 우리 아이들이 자기소개를 너무 고생 많이 했어. 제가 알아요, 아이들이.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 정말 고3 끝나자마자 막 자기소개서 하고 막 면접 준비하고 너무 바빠가지고 어떤 아들 글을 못 쓰니까 막 머리가 아프고 말하는데 정말 자기소개서 폐지된 거 엄청 저는 환영합니다. 자, 그 다음 Do_Dream 소프트웨어 전형 AI 융합학부 64명을 선발하고 있고요. 1단계 2.5배수 면접 30%, 그 다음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자, 모집인은 무려 400명을 모집을 하고 있고요. 학교장 추천을 받으면 고교별 8명입니다. 8명. 자, 이제 학생부 교과 70%, 서류 종합의 30%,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학생부 교과 학교장 추천 인재 같은 경우는 소소한 재미가 있는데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단지 내신만 믿고, 왜냐면 상위 10과목만 반영하는 내신만 믿고 나서 이제 거기 지원 학생들이 있는데 절대 그건 통하지 않습니다. 동국대 같은 경우는 서류 평가 30%에서 변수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뒤집어진 경우가 많았었고요. 내신에 동국대 학교장 추천으로 합격할까 말까 하는데 서류에서 좋은 평가 받아가지고 들어간 학생들도 있었기 때문에 서류평가 30% 절대로 무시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서류 종합평가에 이제 서류 종합평가는 뭐가 들어갈까요? 자, 동국대는 어떻게 서류 평가할까요? 자, 이제 첫 번째로 학교 생활 충실도가 학업 역량과 전공 적합성의 80%를 선발하고 있고요. 인성과 사회성이 20%를 선발하고 있습니다. 일단 면접평가에서는 무엇을 평가하고 있냐면 전공 적합성 30%, 전형주의 적합성 20%, 인성 및 사회성 30%, 발전 가능성 20%를 평가함으로써 전공과 인성 및 사회성에 대해서 문제가 많이 나오는데 꼬리 물기 질문에 잘 나온다라는 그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학교장 추천 인재는 현재 동국대 추천을 인원을 받을 수 있으면 받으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동국대 학교장 추천 인재가 물론 서류 종합평가 30%의 변수도 있지만 뭐니 뭐니 해도 면역의 수능 최저가 미적용이라는 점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방 일반고에서 내신이 좋은 학생들 같은 경우가 본인이 학교장 추천으로 더 좋은 대학교를 받을 수도 있는데도 안 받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왜? 수능 최저랑 맞출 자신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일부러 동국대를 받는 경우도 종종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동국대를 받을 수 있는데 못 받은 아이들이 종종 발생하는 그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국대 인재상은 무슨 인재상일까요? 동국대 인재상은 딱 두 인재, 그러니까 화쟁형 인재입니다. 자, 화쟁형 인재라는 것은 이제 창의 융합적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고 깨달음을 실현해서 인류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인재가 바로 화쟁형 인재이기 때문에 창의 융합형인지, 창의 융합적인 능력이 있는지, 디지털과 소통, 협력 역량이 있는 건지, 자기개발, 글로벌 시민, 이런 점들이 동국대에서 선호하는 인재상이에요. 그럼 아까 서류평가가 아까 뭐가 들어갔었죠? 학교생활 충실도 80%의 전공 적합성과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 이 점을 평가를 하고 있어요. 전공 적합성의 50%를 평가하고 있고요. 자기주도적 학습은 30%를 평가하고 있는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전공 적합성 어떻게 평가하냐면 전공 관련 이해도와 전공과 관련된 자기 주도적인 활동, 이 점을 많이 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국대 Do_Dream 전형이든 학교장 추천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장 추천이든 간에 동국대 두드림으로 합격한 학생들 생활 기록부를 보면 전공과 관련돼서 수박 거달듯식이 아니고요. 자기 전공에 관련돼서 심화적으로 쭉 나가는데 거기서 항상 뭐가 같이 결부되어 있냐면 본인의 진로를 탐색하면서 사회의 어떤 가치를 실현할 때 항상 그 점은 나왔습니다. 단지 진로 영광, 진로 역량과 전공 역량만 보여주진 않았어. 뭣도 같이 보여줬어요? 네, 이 사회의 가치를 어떻게 향상시킬 것인지 이 점에 같이 따라왔다라는 점, 여러분들 그 점 좀 기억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동국대가 그래서 화쟁형 인재를 선호하구나라는 점이 저희가 좀 생기부를 분석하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전형 취지에 대한 발전성과 발전 가능성도 같이 이렇게 어필했다라는 점이죠. 자, 인성과 사회성 20%를 평가하고 있는데 성실성을 많이 평가하고 있다. 성실성 어떻게 평가하고 있냐면 전 과목에 충실하게 임했는지 이런 점들을 많이 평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그렇죠. 예체능이나 뭐 암격과 뭐 자기 전공과 관련 없으면은 그래도 뭐 내신에 좀 약간 좀 부족한 경우를 했는데 너무 부족하면 안 되겠죠. 왜? 학종이라는 취지가 뭐죠? 내 인성에서 학교생활 충실도와 성실성을 평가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인성과 사회성에는 여러분의 역할의 주도성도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동국대 정말 우리 학생들이 건동홍숙 라인 중에 정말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대학교 중에 하나죠. 하지만 동국대에서 정말 아이러니한 경우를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겁니다. 내신은 내는데 떨어졌어. 내신은 부족한데 합격했음. 이런 사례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동국대에서 여러분들의 선배님들이 금방 어떻게 서류평가 생기부를 잘 보여줬는지 그 점 잘 보여주셔야 되고, 특히 동국대는 좀 자기소개서에서도 영향이 좀 컸어요. 그런데 동국대 자기소개서 폐지가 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의 생활기록부에서 반드시 성장하는 스토리도 같이 보여줄 필요가 있다는 점, 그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